근육 건강을 지키는 노후 생활습관 가이드. 60대 이후 근육을 지키는 8가지 핵심 전략에 대하여 관련 의학 전문지를 토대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소리 없는 도둑, 근감소증의 경고. 60세가 넘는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마치 모래성처럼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 아주 조금씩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녹아내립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소실되는 현상을 우리는 근감소증 sarcopenia라 부릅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후에는 특별한 질병이 없더라도 매년 평균 약 1%에서 2%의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이는 단 10년이 지나면 다리 근육의 15% 이상이 사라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의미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지라며 이 현상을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으로 치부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노화 자체가 근육 소실의 원인이라기보다는 우리가 매일 무심코 반복하는 생활 습관이야말로 이 근육 소실 속도를 2배, 3배까지 가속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어떤 사람은 70세에도 50대 수준의 활력을 유지하지만 어떤 사람은 60대 후반에 벌써 버스 계단 오르기를 힘겨워합니다. 이 차이는 바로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더 중요한 핵심 내용은 영상 말미 뒤편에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글에서는 근육을 약하게 만드는 나쁜 습관 4가지를 당장 멈춰야 할 목록으로 제시하고 근육을 다시 살리고 활력을 불어넣는 4가지 좋은 습관을 오늘부터 시작할 목록으로 제시합니다. 이 8가지 전략을 통해 여러분의 근육을 지켜내고 독립적이며 활기찬 노후 100세 시대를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1부 근육을 살리는 4가지 좋은 습관 오늘부터 시작. 근육은 여러분이 제공하는 좋은 자극에 언제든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 놀라운 조직입니다. 지금부터 근육을 튼튼한 방패로 만들어줄 4가지 필수 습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략적 아침 단백질 섭취. 근육의 첫 번째 방패. 왜 아침 단백질이 결정적인가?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재료입니다. 하지만 노년기에는 젊을 때와 달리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합성되는 효율이 떨어집니다. 이를 의학적으로 근육 합성 저항성 anabolic resistance라고 부릅니다. 이 저항성을 극복하고 근육 합성을 극대화하려면 특정 시간에 단백질을 집중적으로 공급해야 합니다. 그 시간이 바로 아침입니다. 밤샘 공복에 해소 8시간 이상 아무것도 먹지 않고 잠든 후 아침이 되면 우리 몸은 단백질을 가장 간절히 필요로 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때 양질의 단백질이 들어오면 근육은 스펀지처럼 아미노산을 빠르게 흡수하여 손상된 부분을 복구하고 합성을 시작합니다. 혈당 및 식욕 조절. 아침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이 안정되어 하루 종일 이어질 수 있는 폭식이나 불필요한 간식 습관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체중과 근육을 동시에 관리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이 실천을 위한 구체적인 아침 단백질 메뉴. 완전 단백질의 시작. 달걀. 조리가 간편하며 생체 이용률이 높은 완전 단백질입니다. 삶은 달걀 2개 약 12g 단백질만으로도 훌륭한 시작이 됩니다. 식물성 단백질의 왕. 두부 및 콩은 소화가 잘 되고 부담이 적습니다. 콩을 갈아 만든 두유나 순두부, 찌개, 두부 등 다양한 형태로 섭취하여 하루 단백질 목표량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유청 단백질의 보고. 그릭 요거트 또는 우유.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아 노인성 근육 합성 저항성을 극복하는 데 유리합니다. 하루 권장 단백질량을 3끼에 걸쳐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총량만 맞추는 것보다 아침, 점심, 저녁에 20에서 30g씩 분배하여 꾸준히 근육에 자극을 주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가벼우나 꾸준한 근력 운동. 기능적 움직임의 유지. 60대 이후에 근력 운동 재정의를 하자면 많은 어르신들이 근력 운동이라고 하면 헬스장에서 무거운 덤벨을 드는 것을 떠올리며 부담을 느낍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 필요한 근력 운동은 고강도가 아닌 지속 가능한 기능성 운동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65세 이상 노인들에게 주 2회 이상 근력 운동을 권장하는데 이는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힘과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닌 지속성. 무거운 아령 몇 번을 드는 것보다 매일 가볍지만 꾸준히 몸의 핵심 근육을 사용하는 것이 노년기 근육 건강에 훨씬 중요합니다. 근육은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할 뿐입니다. 낙상 위험 감소. 다리 근육과 균형 감각을 길러주는 운동은 낙상 넘어짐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낙상은 노년층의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기능성 운동. 의자 스쿼트, 체어 스쿼트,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허벅지 근육 대퇴사두근과 엉덩이 근육 둔근을 강화하는 데 가장 효과적이며 앉고 서는 일상 동작을 그대로 훈련하는 것입니다. 하루 10회씩 3세트 목표. 벽 밀기 푸시업, wall push-up. 바닥이 아닌 벽을 양손으로 밀면서 팔꿈치를 굽혔다 펴는 동작입니다. 가슴과 팔, 어깨 근육을 안전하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하루 10회씩 3세트 목표. 계단 오르내리기 step-ups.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집안의 낮은 층계를 이용하여 오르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는 하체 근육을 강화하는 동시에 심폐 기능까지 높여주는 최고의 유산소 근력 복합 운동입니다. 매일 10분 이상 목표. 충분한 수분 섭취, 근육 합성과 회복의 핵심 연료. 물은 근육의 뼈대이자 엔진 오일. 많은 분들이 근육 건강을 이야기할 때 단백질과 운동에만 초점을 맞추지만 근육 조직의 70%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물은 단순히 갈증 해소 이상입니다. 단백질 합성의 촉진. 근육 단백질 합성은 아미노산과 함께 충분한 물이 있을 때 가장 원활하게 일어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아미노산의 세포 내 운반이 방해받고 근육 세포의 회복 속도가 크게 늦어집니다. 균형 감각 및 활력 유지. 탈수 상태는 근육을 약화시킬 뿐만 아니라 어지럼증을 유발하여 균형 감각을 흐트러뜨리고 낙상 위험을 높입니다. 물 한 잔은 근육 건강과 안전을 동시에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노년기 수분 섭취의 딜레마와 해법. 노년기에 접어들면 목마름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몸은 이미 탈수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갈증을 느끼지 못해 물 마시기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식적인 섭취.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물을 마셔야 합니다. 하루에 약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의 수분 섭취를 목표로 하되 물만으로는 최소 1리터 이상을 챙겨야 합니다. 조금씩 자주 한 번에 벌컥벌컥 많이 마시기보다는 아침 기상 후 한 컵, 식사 전후 한 컵, 오후 시간에 한두 컵, 잠자리에 들기 전 소량 등 하루 종일 조금씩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료 맹물이 싫다면 보리차, 옅은 허브차, 카페인이 적은 곡물차 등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카페인이 많은 진한 커피나 지나친 이뇨 작용을 유발하는 음료는 수분을 오히려 빼앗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숙면의 힘, 근육 재생을 위한 최고의 보충제. 근육은 잠자는 동안 자라난다. 근육은 우리가 깨어 활동할 때 손상을 입고 에너지를 소비하며 잠을 자는 동안 비로소 회복되고 성장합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이나 단백질 섭취는 열심히 하지만 잠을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장 호르몬 분비의 극대화. 인체는 깊은 잠서파 수면 Non-REM 3단계에 빠질 때 성장 호르몬 GH를 가장 활발하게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낮 동안 미세하게 손상된 근육 조직을 복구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숙면이야말로 부작용 없는 최고의 근육 회복제입니다. 노년기의 수면 질 저하. 나이가 들면 총 수면 시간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깊은 잠의 시간이 줄어들어 얕은 잠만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근육은 충분히 회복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숙면을 위한 필수 수칙. 수면 위생, 규칙적인 수면 패턴, 주말이라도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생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 취침 전 빛 차단, 잠자리에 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TV, 휴대폰, 밝은 조명을 끄거나 밝기를 줄여야 합니다. 빛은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를 방해합니다. 온도 관리, 약간 서늘한 방 18도에서 22도가 깊은 잠에 효과적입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나 반신욕을 하면 체온을 잠시 높였다가 식히는 과정에서 숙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금식. 잠들기 직전에 단 음식이나 과식은 혈당을 급상승시켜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대신 따뜻한 허브차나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2부 근육을 녹여버리는 4가지 나쁜 습관 당장 멈춰야 할 것. 근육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아무리 해도 아래 4가지 습관이 반복되면 모든 효과는 물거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근육의 적들을 명확히 알고 과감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단백질 거르는 식사. 근육의 자가 분해를 유도. 끼니를 거르면 근육이 스스로 희생한다. 노년기에는 근육 합성 저항성 때문에 젊은이들보다 더 많은 단백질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입맛이 없거나 소화가 잘 안 된다는 이유로 아침을 건너뛰거나 점심과 저녁을 밥이나 죽 같은 탄수화물 위주로 간단하게 때우는 습관이 흔합니다. 자가분해 메커니즘. 단백질 공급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하고 생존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확보하기 위해 가장 쉽게 분해할 수 있는 곳, 즉 근육을 스스로 분해하여 사용합니다. 이는 마치 집을 짓는데 필요한 벽돌을 자신의 몸에서 뜯어내는 행위와 같습니다. 균형 잡힌 분배의 중요성. 하루 단백질 총량이 같더라도 한 끼에 몰아서 먹는 것보다 세 끼에 걸쳐 일정하게 나누어 먹는 것이 근육 유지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세 끼 중 한 끼라도 단백질 반찬이 부실하다면 그 빈 시간 동안 근육은 손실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해결책, 매 끼니 단백질 체크리스트. 아침 달걀, 두부, 두유, 그릭 요거트 중 최소 12가지 포함. 점심 육류 닭가슴살, 소고기, 생선, 콩 반찬 등 충분한 단백질 반찬 섭취. 저녁 소화가 잘 되는 생선, 콩, 견과류 등을 활용하여 가볍지만 단백질을 놓치지 않도록 구성. 지나친 좌식 생활. 앉아만 있으면 근육이 퇴화. 앉아만 있는 병의 위험성. 하루 종일 대부분의 시간을 의자나 소파에 앉아서 보내는 습관은 앉는 병 sitting disease라고 불릴 만큼 심각합니다. 60세 이상 어르신이 하루 8시간 이상 앉아만 있는 경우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근육 감소증 발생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는 경각심을 줍니다. 하체 근육의 급격한 약화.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하체 근육, 특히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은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들어 빠르게 약해집니다. 젊은 사람도 2주간 다리를 사용하지 않으면 근육량이 10% 가까이 줄어듭니다. 하물며 회복 속도가 느린 노년기에는 그 영향이 더욱 치명적입니다. 혈액순환 장애. 장시간 앉아 있으면 혈액순환이 둔화되어 영양소와 산소 공급이 저하되고 이 또한 근육의 회복과 성장을 방해합니다. 이 해결책 30분 규칙과 생활 속 움직임. 30분 알람 규칙. 30분마다 알람을 맞추고 자리에서 일어나 1분이나 2분 정도라도 스트레칭을 하거나 가볍게 걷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TV 광고 시간 활용. TV 시청 중 광고가 나올 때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제자리 걷기, 다리 들기 등 간단한 움직임을 반복합니다. 전화 통화 시 걷기. 앉아서 통화하는 대신 집 안을 서성이며 통화하는 습관을 통해 일상 속 활동량을 늘립니다. 늦은 밤 단 음식 성장 호르몬의 방해꾼. 밤의 당분은 근육 회복을 막고 지방을 쌓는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먹는 달콤한 과자, 아이스크림, 빵 한 조각 등은 근육을 서서히 약화시키는 은밀한 함정입니다. 특히 활동량이 적은 밤늦은 시간의 단 음식 섭취는 근육 건강에 최악입니다. 인슐린의 역습. 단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이를 조절하기 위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인슐린이 높을 때 우리 몸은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는 저장 모드로 바뀌며 근육으로 가야 할 에너지를 막습니다. 성장 호르몬 작용 방해. 밤 9시 이후의 고혈당 상태는 수면 중 분비되어야 할 성장 호르몬의 작용을 방해합니다. 결국 근육은 회복과 성장의 황금기를 놓치게 되어 손실만 가속화됩니다. 이 해결책 건강한 야식 대체 습관. 따뜻한 차 한 잔. 단맛이 당길 때는 설탕 없는 따뜻한 허브차나 보리차로 대체하여 심심한 입을 달래줍니다. 자연과일 소량. 정제된 설탕 대신 바나나, 반개, 사과 한 조각 등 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자연 과일을 소량 섭취합니다. 견과류나 요거트, 그릭 요거트와 견과류를 곁들이면 단백질과 포만감을 동시에 채울 수 있어 좋습니다. 잦은 음주와 흡연, 근육 합성의 직접적 방해. 알코올과 니코틴의 근육 파괴 작용. 술과 담배는 단순히 간이나 폐에만 해로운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근육을 직접적으로 공격하고 합성을 방해하는 치명적인 습관입니다. 알코올의 단백질 대사 방해. 알코올은 근육 합성에 필요한 단백질 대사 과정을 억제합니다. 또한 근육을 분해하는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증가시켜 근육을 이중으로 무너뜨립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 몸이 무겁고 힘이 빠지는 것은 단순한 숙취가 아니라 근육 손실의 증거일 수 있습니다. 니코틴의 혈류 방해. 니코틴은 강력한 혈관 수축 작용을 일으켜 근육으로 가는 혈류량을 크게 줄입니다. 혈액 순환이 줄어들면 근육은 영양소와 산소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해 회복이 더뎌지고 쉽게 피로해지며 결국 약화됩니다. 실제 흡연자의 근육 기능은 비흡연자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이 해결책 점진적 제한과 대체 습관. 음주 제한 목표. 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술을 특별한 날로만 제한하고 목표를 하루 한 잔이 아닌 일주일에 한 잔 또는 한 달에 몇 잔으로 설정하여 점진적으로 줄입니다. 금연 지원 활용. 흡연은 혼자 끊기 어렵습니다. 가족이나 금연 클리닉의 도움을 받아야 하며 이제 와서 끊는다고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생각을 버리고 오늘 당장 시작해야 내일의 근육을 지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대체 술과 담배를 스트레스 해소 수단으로 사용했다면 산책, 가벼운 운동, 따뜻한 차 마시기, 명상 등으로 대체하여 새로운 의식 ritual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후회 대신 희망을 선택할 기회. 지금까지 근육을 살리는 네 가지 좋은 습관과 근육을 녹이는 네 가지 나쁜 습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8가지 습관의 조합이 여러분의 노후 10년 뒤 삶을 결정짓습니다. 혹시 나는 이미 나쁜 습관들을 너무 오래 가지고 살았는데 이제 와서 바꾼다고 무슨 소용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증명된 놀라운 사실은 이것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이며 70세든 80세든 근육은 훈련하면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근육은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의 습관에 정직하게 반응할 뿐입니다. 오늘부터 단 하나의 습관만 바꿔보세요. 내일 아침에는 꼭 계란 하나와 두유를 먹겠다. TV 광고 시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제자리 걷기 1분만 하겠다. 작은 변화가 결국 큰 기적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여러분의 작은 선택이 5년 뒤 10년 뒤에 건강하고 활기찬 걸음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후회 대신 희망을 선택할 기회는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해냅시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